안녕하세요, 책임반 여러분, 국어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교과서 172쪽부터 175쪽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배워볼 거는 받침이 있는 글자로 놀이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 한 편 나와 있는데 선생님이 읽어보겠습니다. 른자 동롬원, 글쓴이 이안. 절대 이 책 릉 거꾸로 꽂지 마시오. 문이 곰릉 열고 탈출할 수도 있뭉. 어때요, 여러분? 들어보니까 <laughs> 되게 재밌죠? 시가. 지금 원래 글자대로 적혔으면은 우리가 이 시를 이해할 수 있을 텐데 뭔가 글자가 이상해요. 여기 빨간 글자들이 뭔가 이상하죠. 그렇다면 이 글자들이 원래 무슨 글자인지 한번 봅시다. 알아보기에 앞서 여러분들 교과서 맨 뒤에 보면은 이렇게 글자 카드들 있거든요. 요거를 떼서 오세요. 떼가지고 오세요. 잠깐 영상 멈춰놓고 요거 떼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그럼 떼가지고 왔다고 생각하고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게요. 2번. 보기와 같이 빨간색으로 쓰인 글자를 바르게 써봅시다. 른자 동름원을 바르게 쓰면 글자 동물원이라는 게 된대요. 한번 진짜 해봐야 알겠죠? 른자 찾아볼게요. 른자 여기 있네. 른자랑 또 롬자, 롬자 여기 있네요. 요거 잠깐 치워두고, 그러면은 른자랑 롬자가 글로 물로 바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글자를 요렇게 요렇게 돌려볼게요. 돌리니까 른자랑 글자가 지금 글로 바뀌었고 롬자랑 글자가 물로 바뀌었어요. 오, 신기해라, 신기해라. 그렇다면은 다른 것들도 한번 해봅시다. 다른 것들도. 우리 신기하니까 다른 것도 해야겠죠? 책 릉이래. 릉 찾아봅시다. 릉, 릉. 여기 있다. 릉. 릉을 돌려봅시다. 요렇게 요렇게 돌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책 릉이 을이 되죠. 그럼 여기 책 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신기해요. 이번에는 문이래. 문자 찾아보자. 문자 여기 있네. 문자를 요렇게 요렇게 돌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곰이란 글자가 됐죠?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요? 고미가 되겠네요. 살짝 내려주시고 곰릉이래. 곰릉. 아까 우리 릉자 글자 봤잖아. 릉자. 요거를 다시 한번 요렇게 요렇게 돌려주니까 오! 곰릉이 이번엔 문을이라고 바뀌었어요. 그럼 문을이라고 적어봅시다. 신기해요, 되게. 자, 이번에 잇, 뭉, 뭉이란 글자 찾아볼게요. 뭉, 뭉 어딨나?
여기 있네. 뭉을 요렇게, 뭉을 요렇게, 요렇게 돌리니까 음이 됐네요. 자, 그러면 잇, 음, 있음이라는 글자가 되네요. 이렇게 다 돌려보고 글자를 이번에 바로 적어서, 바르게 적어서 시를 만들어 봅시다. 글자 동물원이 되겠죠. 절대 이 책 릉이 아니라 책 을이 되겠고요. 거꾸로 꽂지 마시오. 무엇이? 문이가 아니라 곰이가 되겠죠. 곰이 곰릉이 아니라 문을 열고 탈출할 수도 있, 뭉이 아니라 잇, 음이 되겠죠. 이렇게 해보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 이거 되게 신기해요. 되게 신기해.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 좀 재밌으라고 여기 있는 요 카드로 하는 거 말고 선생님이 하나 더 준비해 왔어요. 여기 학습지 보시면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해봤으니까 연습, 복습으로 다시 공부해본다고 하시고 해보시면 되겠고요. 뒤에 펼쳐보시면 선생님이 준비를 이렇게 해왔어요. 여기에 필요한 카드들도 선생님이 안에 넣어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놨어요. 한번 해볼까요? 내용은 룩, 룩, 이, 운, 원, 용지, 룡무차, 곡룸, 곰만두, 개눈룸, 노글자, 문메달 뭐 이런 게 있는데 요것도 글자를 돌려서 돌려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간단하게 요거 첫 글자만 해볼게요. 룩, 이, 운, 원이니까 룩자 똑같이 찾아주고 운 이렇게 운 찾아줬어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니까 룩은 놀이 되고요. 운은 공이 됐어요. 그럼 룩, 이, 운, 원이 원래 뭐예요? 놀이공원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나머지 글자들도 이렇게 돌려서 글자를 만들어 보시고 맞게끔 글자를 넣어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요거 살짝 치워주시고 넘어가서 글자 카드를 돌려가며 봅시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요 카드 깔아놓고 한번 쓱 보세요. 한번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자, 6단원 마지막이에요. 정리. 뭐 그냥 되돌아보기. 보기에 있는 자음자를 넣어 낱말을 만들고 소리내어 읽어봅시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글자들 다 똑같이 뭐가 없어요. 뭐가 없는지 알겠어요?
글자에 밑에 들어가는 받침이 없어요. 여기 있는 보기에 자음자를 넣어서 바르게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자, 자, 도, 차, 도, 무. 뭐가 들어갔어요? 여기 있는 것들 중에 자, 동차니까 이응이 들어가겠고요. 동무가 아니라 리을 들어가서 물이 되겠죠. 알맞은 받침자 찾아서 넣어주시면 돼요. 우리가 추석에 볼 수 있는 가장 둥그런 달, 보르달이 아니라 보름달. 우리가 좋아하는 다리기가 아니라 천을 이렇게 다리는 게 아니라 달리기가 되겠죠. 그 동물원에서 볼 수 있어요. 목이 긴 기리가 아니라 린이 되겠고요. 농구, 친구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 동물 중 하나인 연소, 열소, 염소, 영소 뭐겠어요? 염소가 되겠죠. 어때요? 어렵지 않죠? 자, 마지막으로 생활 속으로 해서 마을 곳곳, 여러분들 동네에 혹은 차 타고 지나다니면서 걸어다니면서 볼 수 있는 간판에서 글자의 받침자를 한번 알아보세요. 뭐 지나다니다가 인테리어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인테리어 보면 받침자 보니까 니은이 들어가 있네? 세탁소 보니까 받침자 기역 들어가 있네? 이런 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